또라. 아유, 또리 거기 있었어요? 우리 또리 예쁜 데 숨어 있었네. 또라. 아야야. 또리 비밀. 또리 비밀 기지. 아야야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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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내릴게. 또리 비밀 기지에 있었네. 아유. 그럼 타봐. 또리 조금 찍을래 했더만 네가 또 앞에 와 있나. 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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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또라. 아이고 이쁘라 우리 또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쁘라 우리 또리. 우리 또리 너무 예쁘네요. 행여 꼴인데. 아이고 이쁘라 우리 또리. 우리 또리는 집에만 있는데. 우리도 소풍 가고 놀러 가고 하면 좋겠다, 그지? 응.
그대 조금만 더 있어줘요.
지금 이대로만 함께해요.
그대 모습을 바라볼 때면
내 세상이 멈춘 것만 같아.
꿈인 것 같아. 그걸로 충분해. 늘 고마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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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너무 이상한데?
눈부신 너의 미소로 날 안아주면 어린 아이가 된 것 같아. 그만 잘 알까요? 뚜뚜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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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루루루. 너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서
전화기만 바라보는 내가
참 이상해져. 닮아가는 우리 둘이 너와 나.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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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어떤 말로 표현할까 고민을 해봐도 오직 하나
그대만을
사랑해. 뚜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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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루.